안녕하세요. 책호스터이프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컨텐츠는 2020년 12월 출일 미스터리 장르의 신간 소개입니다. 2020년을 마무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레이션은 타임캐스트와 함께하며 일본 미스터리 소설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올해 마지막 신작 소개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블루홀식스에서 출간된 아사쿠라 아키나리의 교실이 혼자가 될 때까지입니다. 제20회 본격 미스터리 대상 후보작, 제73회 일본 추리작 가협회상 후보작입니다. 책은 총 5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한 고등학교에서 벌어진 연쇄 자살 사건을 둘러싼 의문을 풀어가는 청춘 본격 미스터리입니다. 복선의 마술사로 불리우는 작가의 책으로 완벽한 초능력 대결과 치밀한 두뇌 싸움과 풋풋한 청춘 소설의 매력 또한 가지고 있는 책입니다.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가슴 아프게도 학생 세 사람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교장의 설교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학교의 인기인들이 줄줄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나는 교실에서 너무 큰 소리를 냈습니다. 조율되어야만 합니다. 안녕.
이라는 전부 같은 내용의 유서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 학생들은 자살한 것일까요? 타살이라면 범인은 누구일까요? 또 살해 동기는, 수단은? 최고의 반에서 왜 최악의 사건이 발생했을까요? 기타카에데 고등학교에는 특수 능력을 가진 수취인이라는 4명의 학생이 암암리에 대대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학급 내에서 그다지 존재감이 없는 주인공 가키우치 도모히로를 포함해 3명의 수취인이 이 사건의 수수께끼를 쫓습니다. 이 여정은 가키우치가 담임의 부탁으로 등교를 거부하기 시작한 시라세 미즈키의 집을 방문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반학생과 담임은 친구의 자살로 충격을 받아 미즈키가 학교를 나오지 못한다고 생각했지만 미즈키가 가키우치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전혀 다릅니다. 그녀에 따르면 사실 자살한 학생들이 사신에게 살해당했다는 것입니다. 가키우치는 그 말을 믿지 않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에게 의문의 편지가 도착하고 특수 능력이 검증되면서 본격적으로 범인의 정체를 찾아갑니다.
피니스 아프리카에서 출간된 사와무라 고스케의 밤의 이발소입니다. 이 책은 제4회 미스터리즈 신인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신인 작가의 책이지만 작가의 상상은 매우 영리하며 감탄할 정도의 책입니다. 총 7개의 단편으로 구성되어 있고 앞에 3편과 뒤에 4편은 분위기가 완전 다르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느 무인역의 상점가 한밤중 이발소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산길을 헤매다 부득이하게 무인역에서 1박을 하게 된 두 대학생이 있습니다. 무인역 주변 상가는 모두 문을 닫았고 역 앞에는 폐가 같은 이발소가 있습니다. 깊은 밤 다카세는 화장실에 다녀오다가 역 앞에 이발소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다카세는 사쿠라의 만류에도 이발소의 문을 엽니다. 기묘한 사건, 예상 외의 결말이 기다리는 7편의 단편, 어딘가 석연치 않고 불가사의한 내용의 연작 단편집.
북플라자에서 출간된 우라가 카즈히로의 깨지기 쉬운 미래입니다. 책의 저자는 역대 최연소 메피스토상을 수상한 작가입니다. 기존 미스터리의 틀에서 벗어난 거대한 스케일의 플롯 구성 능력과 극한 상황에 놓인 인간의 광기, 에고이즘 등을 예리하게 파고들었다는 평을 받으면서 대가들의 극찬을 받은 작가입니다. 이후 금기를 다룬 소재, 강렬한 반전이 담긴 작품 등을 연이어 내놓으며 마니아층을 양산한 작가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2020년 2월 뇌출혈로 요절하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로 약혼녀 사토미를 잃은 유명 만화가 진나이 류지는 충격에 휩싸인 나머지 연재 중인 만화의 여주인공을 작중에서 죽여버립니다. 이로 인해 욕설과 항의로 가득 찬 팬레터를 수없이 받게 됩니다. 그 중에는 믿을 수 없는 말이 적힌 편지도 있었습니다. 당신의 약혼녀는 이틀 후에 죽습니다. 그런데 편지에 찍힌 소인을 보니 편지를 보낸 시점은 사토미가 죽기 이틀 전이었습니다. 편지를 보낸 사람을 찾아 나서는데
블루홀식스에서 출간된 우사미 마코토의 어리석은 자의 독입니다. 제70회 일본 추리작가 협회상 장편 및 연작 단편집 부문을 수상하여 주목을 받은 작가입니다. 평범한 풍경에 도사리고 있는 균열을 예리하게 포착하여 이 틈새로 괴이가 스며드는 과정을 세밀하게 묘사하는 방식은 우사미 마코토의 괄목할 만한 특기입니다. 누구나 마음 깊숙한 곳에 품을 수 있는 시기, 질투, 미움, 분노, 혐오, 원망 등의 어두운 감정이 초자연적인 것과 뒤섞여 일상이 비일상으로, 현실이 환상으로, 올바른 것이 사악한 것으로 반전되는 작품을 주로 쓴 작가입니다.
이야기는 고급 요양원 유즈키에 있는 할머니의 회상에서 시작합니다. 1장에서는 2015년과 1985년의 두 이야기가 오고 가며 우연히 생년월일이 같은 두 여성, 기미와 요코의 만남을 그립니다. 동생 부부가 자살을 하자 어린 조카 다스야를 떠맡아 키우게 된 요코는 1985년 우에노의 직업소개소에서 기미를 만나게 됩니다. 그 후 기미와 요코는 부담없이 수다를 떠는 친구 사이로까지 발전해 요코는 기미의 소개로 거대 저택의 입주가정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집의 아들 유키오를 남몰래 동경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택의 당주가 의심스러운 죽음을 맞게 되고 순식간에 과거의 업보가 그들을 집어삼킵니다. 이 장에서는 기미의 처절하고 강렬한 과거를 다룹니다. 시대의 어둠에 몰려 범죄를 선택하게 된 자들, 그래서 그 죄의 무게를 안고 살아가는 자들의 절망, 어딘가 뒤틀려버린 그들의 운명은 전부 1965년 지쿠오 지방의 폐광 마을에서 벌어진 음산한 살인사건에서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3장에서는 이 험난한 여정을 굳건히 견뎌온 또 받아들여온 이들의 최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책은 찬란하게 빛나는 시대의 이면에 드리워진 어둠을 피하지 못한 자들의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12월에 제가 주목한 미스터리, 추리소설의 신간은 4권입니다. 책의 줄거리만으로 예측해본 이달에 주목할 만한 신간은 사와무라 고스케의 밤의 이발소입니다. 사소한 단서만을 가지고 비약적으로 추리를 전개해 나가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 2%의 주목을 받고 있는 책입니다. 책의 표지 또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과연 이 책은 어떨까요? 정말 놀라운 소설일까요? 영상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책호스터이프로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